야!
자, 실론 뜨시면 안 돼요.
아니 선생님 이거 춤추시는 거 아니에요?
원래 평소에 좀 많이 걸으시나요? 추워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인가요? 식사는 하셨나요?
아, 야, 아까워서 야! 손주들과 친해지고 싶은 시니어들,
라떼를 이해하고 싶은 요즘 것들,
본격 세대 통합 토크 콘텐츠 시니어 TV 시즌 투로 모두 모여라! <laughs> 안녕하세요, 꼰대박 박광희.
통통 튀는 MZ 주아연입니다.
이렇게 운동기구도 많고 이렇게 넓은데 우리를 왜 불렀을까?
아니 여기 그냥 완전 헬스장인데요?
오늘 두 분을 위해서 저희가 여기 모두를 전체 대관했습니다.
야, 뭔가 빡센 느낌이 드는데 겁이 살짝 나긴 해요. 아연 씨는 운동 많이 해요?
평소에요? 아니요? <laughs>
저희 시니어들은 운동을 안 하면 몸이 굉장히 이상이 바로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운동을 매일 합니다.
두 분께 제대로 된 운동을 알려드릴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한번 불러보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오늘 두 분과 함께할 박영민 트레이너입니다. 오늘 운동 이제 배우고 싶다고 이제 들었는데 맞으신가요?
아, 내가 배우고 싶다고 그러지는 않았는데
약간의 필요성을 느끼긴 하는데, 네.
네, 일단 저희는 이제 살살 좀 부탁합니다.
두 분의 이제 신체 나이를 알 수 있는 테스트가 있는데 한번 그럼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저도 오늘 이 자리에서 한번 같이 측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두 팔을 벌린 상태에서 눈을 감으시고 한 발을 쭉 올리실 겁니다.
야, 근데 하체가 딱 균형이 잘 잡히셨네. 이제 이건 무한대라 끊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요?
아, 저거 끊지 않았으면 뭐. 자, 다음은 내 차례 한번 해볼까요?
두 팔 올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한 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실론 뜨시면 안 돼요.
아니 선생님 이거 춤추시는 거 아니에요? 일단은 팔을 이렇게 하고.
야! <laughs> 오!
어, 네, 저희가 이제 신체의 나이를 측정을 해봤는데 선생님께서는 십사 초, 그래서 십사 초면은 오십 대이십니다. 그래서 아님께서는 이십삼 초가 나오셨는데 이십삼 초도 동일하게 오십 대이십니다.
네?
친구!
네?
<laughs>
아연님 나이대가 이제 나오려고 하면은 육십 초는 나오셔야 돼요.
거의 두 배 이상이 나와야 되네요.
맞아요. 이제 저희가 이제 근력 운동 들어가기 전에 조금 더 정확하게 체성분 검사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기대해 볼까요?
맞아요.
<laughs> 같은 오십 대?
어, 약간 무서워요.
<laughs> 아, 선생님, 우리가 인바디를 지금 측정을 했는데 결과지에 어떤 지표를 봐야지 우리가 이해가 쉬울까요?
이해가 쉬운 거는 세 가지가 있어요.
예.
그래서 첫 번째로는 체중, 두 번째로는 골격근량, 마지막 세 번째로는 체지방 안에 들어가서 그러면 한번 확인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예.
네.
그래서 인바디 보시게 되시면은 맨 처음에 이제 선생님 거 골격근이랑 지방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체중이랑 골격근량, 체지방 이게 그래프가 있는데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C자 모양을 그리고 있어요.
아, C자.
맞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최소한 이 I자 모양이나 D자 모양이 나와야 돼요.
아.
그래서 지금 부족한 거는 골격근량. 그래서 아연님 거 이제 인바디 보시게 되시면은 어, 선생님이랑 동일하게 C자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아연님도 이제 보시게 되시면은 근육량이 조금 적기 때문에 이제 I자 모양에 최대한 근접을 해주셔야 돼요. 이 정도 근육량이면은 생존을 할 수 있는 근육량이라고 볼 수 있으세요.
아니 선생님, 근데 제가 헬스장을 진짜 정말 안 가봤어요. 저처럼 이런 초보자분들이 할 수 있는 쉬운 운동 루트가 뭐가 있을까요?
어, 그래서 운동 초보자들에게 조금 추천드리는 이제 루틴이 있는데 스트레칭을 먼저 할 거고요. 스트레칭이 끝나고 나면은 등 운동을 하고 그다음에 가슴 운동을 하고 다리 운동 하고 어깨 운동을 하고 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유산소 십 분까지 하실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운동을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음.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저희가 두 분을 위해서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파이팅!
처음에는 서서 진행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먼저 해볼 텐데 맨 처음엔 두 발을 어깨 넓이를 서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한 발 앞으로, 그래서 앞에 한 발 뻗은 다리를 내 몸쪽으로 당겨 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손은 허벅지에다 위치해 주실 거고요. 쭉 나가면서 천천히 내려가실 거예요. 이 정도만 내려가도 여기 허벅지랑 엉덩이랑 다 당기시는데
음, 오.
오, 네, 당겨요.
여기서 십 초 동안 진행하실 거고요. 천천히 일어나서 호흡까지 뱉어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내가 좀 자연스럽게 매일매일 연습하게 되면은 땅을 터치할 수 있을 만큼 내려가시면은 좋으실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제 누워서 진행하는 스트레칭을 하실 텐데 폼 롤러를 엉덩이 위치해 주실 거예요. 처음에는 손은 그냥 편안하게 기도한다 생각하시고 잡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주시고 쭉 위로 올라갔다가 그렇죠. 쭉 내려오 보도록 할게요.
어우, 시원한데 힘드네요. <laughs>
그리고 이게 만약에 조금 동작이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엉덩이를 땅에 대시고 손을 머리 뒤에 깍지 끼신 상태에서 뒤로 천천히 그냥 누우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와서 호흡까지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대한
이것도 힘들어.
이제 스트레칭은 이제 끝났고요.
예.
그래서 MZ 세대와 이제 시니어 세대에서 이제 집에서도 혼자 할 수 있는 운동을 제가 이제 알려드릴 텐데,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스쿼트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 발이 십일자가 아니라 팔자 모양을 그린다 생각해서, 그쵸, 바깥쪽으로 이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요.
아,
이 상태에서 두 번째로는 무릎을 접어주실 거예요. 여기서 이제 무릎도 이제 정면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발가락 방향으로 바깥쪽, 그쵸, 이 상태에서 최대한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앉으실 거예요.
네. 아오.
이 상태에서 수직으로 그대로 앉아볼게요.
하면서,
이때 발바닥으로 땅을 민다 생각하고 쭉 일어나실 거예요.
어우.
오.
자, 세 번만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몇 번 안 했는데 다리가 막 떨려요.
처음에는 이제 많이 떨릴 수도 있는데 이게 조금 반복이 되면은 이제 개수를 늘리시면.
근데 지금 제가 옆에서 따라 해봤는데 어, 저한테는 좀 버거운 것 같더라고요. 특별히 우리 시니어들을 위해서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스쿼트가 뭐 있을 수 있나요?
그래서 이제 시니어 세대에서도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스쿼트 동작인데 제가 의자를 가져왔어요.
예.
먼저 편안하게 의자에 한번 앉아보실까요?
어, 이거는 뭐 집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의자네요.
그렇죠. 그래서 누구나 이제 시니어 세대에서도 MZ 세대에서도 편하게 앉는 동작인데, 발의 모양은 팔자 모양 그린다 생각하고 이 상태가 되면은 무릎은 바깥쪽으로 같이 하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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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은 편안하게 하실 거고요.
예.
허리는 이제 차렷 자세 한다고 생각하시고 이때 이제 허벅지의 힘으로 그대로 일어나실 거예요. 자, 허벅지 힘으로 그대로, 그쵸?
어우.
이 상태 유지하시고 앉으실 때 천천히 버티셨다가 이 상태에서 다시 일어나실 거예요. 그쵸?
어, 예, 좀 수월하네요.
그쵸?
아까는 좀 무리가 됐는데 지금은 무리가 별로 안 되면서 운동 효과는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나이가 오십 대이기 때문에 저도 <laughs> 이걸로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스쿼트와 이제 의자에서 할 수 있는 스쿼트 동작을 했는데 추가적으로 운동 몇 가지를 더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동작은 슈퍼맨 자세라는 동작인데, 어 맞아요.
어, 슈퍼맨, 슈퍼맨 이건가? 어.
오.
이쪽 정면을 봐주시고 그냥 편안하게 엎드리실 거고요. 자, 손 같은 경우는 앞으로 만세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엉덩이 힘을 주면서 상체 같이 올라오실 텐데 두 팔을 만세한다 생각해서, 그쵸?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엉덩이 힘이랑 여기랑 여기랑 전체적으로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천천히 내려와서 호흡 한번 해주시고 세 번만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쭉.
어, 이게 의외로 어, 복근 힘이 많이 들어가고 몸 곳곳에 조금씩 다 들어가네요, 이게.
맞아요.
예.
그래서 이 동작을 통해서 코어를 잡아주시면은 저희 몸의 밸런스가 또 좋아질 수가 있어요. 오늘 좀 운동 좀 괜찮으셨나요?
아, 너무 좋았어요. 그 헬스장 핑계 대지 말고 시니어들은 집에서 그냥 간단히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쉽게 알려주시니까 어, 이 정도는 할만한데 하고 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동작 스쿼트랑 그 다음에 슈퍼맨 자세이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까지 왔는데 그냥 가기는 아쉬울 것 같아서 트레이너님과 할 수 있는 저희가 대결을 준비를 했거든요.
시작.
어, 가려주세요.
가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평소에 좀 많이 걸으시나요?
예.
혹시 추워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인가요? 식사는 하셨나요?
아, <laughs> 야, 아까워서, 야.
와.
인생은 짬밥이야. <laughs>
아하.
그렇지.
오.
두 번째 게임, 과연 해뜰 날이 몇 번 나왔는가? 하나, 둘, 셋!
여덟!
정답은 다섯 번입니다.
네.
아!
스코어가 일 대 일 대 일이 돼버렸어요, 지금.
네.
그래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피디님 혹시 그 오늘 저 운동 얼마나 하는 날인가요? <laughs> 와!
발 굴려! 가자!
가자.
저는 스무 번입니다.
나는 열여덟 번.
저는 열일곱 번.
정답은 여덟 번입니다.
여덟 번이요?
왜 여덟 번이지?
잘 들으라는 얘기가 쏘리라는 단어가 있고 쇼리라는 단어가 있어요.
아, 사기다, 이건.
우승은 아연님이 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선물 준비했는데
네. 뭐지?
뭐야?
되게 궁금하네요.
뭘까? 하나, 둘, 셋.
와, 좋겠다.
오, 와.
와.
야,
와, 건강해져라 라는 의미로 받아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네, 그 오늘 아연씨 운동을 해보니까 어땠어요?
트레이너 선생님이 너무 쉽고 간편하게 알려주셔가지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매일 오운완을 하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트레이닝 선생님 모시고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헬스클럽이 아니더라도 집에서 꾸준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럼 오늘 시니어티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한국주택금융공사 유튜브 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 <laughs>
안녕!